안녕하세요. 민준이네TV 쭈니택시입니다. 아, 오늘은 팔월 삼십일 토요일 여섯 시입니다. 저는 역시 충전을 하러 왔죠. 충전 시간은 한 시간 십 분, 어, 팔십 퍼센트까지는 사십 분. 제가 이게 온 지가 한 십 분 됐으니까 한 오십 분 걸리고 있습니다. 영상 보셨겠지만 어제 열심히 아침까지, 오늘 아침까지 열심히 했습니다. 열심히 했는 어제 금요일 매출 보고는 이십사만 사천 원. 이게 제가 열한 시간 했거든요. 와, 진짜 시간당 이만 원 하는 게 힘이 듭니다. 힘이 들고, 우리가 같은 입장이잖아요. 법인 택시든 개인 택시든 협동 택시든 우리가 다들 기사로서 진짜 시간 갈아 넣어 가지고 어, 술 째린 사람들 태워줘 가지고 이렇게 벌어먹고 사는데 진짜 고생들 하십니다. 저도 어제 한 두세 명 정도 에피소드가 있는데 참 가가입니다. 그래도 어떡합니까? 저희가 밥 먹고 살라고 나왔는데 어쩔 수 없죠. 다들 힘내시고 우리가 사고가 안 나야 됩니다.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민준이 아빠가 응원합니다. 팔월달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. 네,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응원합니다. 저도 좀 응원해 주시고요. 화이팅 하시고 항상 행복을 기원합니다. 화이팅!